안녕하세요. 기도를 갈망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일상의 기도를 안내하는 김수인 권사입니다. 기도는 나의 만족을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최소한의 필요한 시간입니다. 일상생활에서 호흡하며 음식을 먹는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영적 생활이 일상의 기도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일상의 기도가 모두의 기도 생활에 도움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도를 하고 안 하고에 따라 하루 어떤 일이 획기적인 변화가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내가 행동하는 주체적인 삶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하나님과 같이 있고자 하는 방법 중에 제일 먼저 다가가는 방법이 기도일 것입니다. 일상의 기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아름다운 신부 뷸라와 같은 분들일 것입니다. 오늘은 치유기도 중에서 내적 치유기도 두 번째 시간으로 마음의 병 치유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우울증, 불안증, 번아웃, 어둠의 감정, 무기력 등이 이에 속합니다. 우리나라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백종현 의원이 보건복지부에서 받은 자료를 분석해 본 결과 이천십팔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우울증과 불안장애로 치료받은 환자가 구백육만 천 명이라고 합니다. 육십 세 이상이 삼백삼십사만 명이고 여성이 오백팔십만 팔천 명으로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엔 백칠십오만 오천 명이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십 대가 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현대인의 백만 명은 우울증으로 치료 경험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히 우울공화국이라고도 할 정도입니다. 각 세대별로 원인도 다양합니다. 영유아기에는 육아환경 문제로 아이들이 불안해한다거나 부모의 이혼으로 정서적 문제를 갖기도 하고 초등학생 때부터 벌어지는 왕따 문제나 가정의 경제적 형편에 따른 교육 불균형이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 모든 목적을 두고 이루어지는 중고등학교 교육, 그리고 대학에 들어가도 취업이 어렵고 결혼은커녕 연애도 할 수 없다는 청년 경제 문제, 결혼을 해도 주택 문제, 아이 교육 문제로 계속 이어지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다 퍼주고 난 부모가 노인이 되면 노인 빈곤이나 자살 문제도 심각하다고 하잖아요. 문제를 들여다보면 우울하지 않은 게 이상하다 할 정도의 상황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울증이나 심리적 불안증 등으로 정신과 상담을 받아본 경험이 있으신지요? 요즘은 정신과 치료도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고 어찌 보면 권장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심지어는 성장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나타나는 반응까지도 심리상담이나 치료를 권하는 교사들도 많아진 현상입니다. 대수롭지 않은 일까지도 부풀려서 확대 재생산시켜 부작용은 없는지 조금은 신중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분명한 건 심각한 우울 증세나 무기력증, 불안증, 공황장애 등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옆에서 바라보고 지켜보는 분들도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라서 힘들어하지만 사실 본인들이 얼마나 힘들까는 짐작하기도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신앙인으로 믿음을 갖고 기도하지만 나을 거라는 확신을 갖기도 어려운 것도 솔직한 마음일 테고요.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의학적인 처방으로 상담이나 약물로 분명히 좋아지는 경우도 많으니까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경 속 이삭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 백 세에 얻은 아들로 얼마나 귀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 얻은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도 너무 좋아서 그 아들과 지내느라 십삼 년가량은 성경에 아브라함의 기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씨를 주시겠다고 다시 불러 세우시고 사라 구십 세에 회춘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나이에 자식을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셨나요? 요즘은 초혼 연령이 늦어져서 사십 세 이후에도 아이를 갖는 경우가 많은데 연예인 중에 오십 세 넘어서도 출산을 하고 나면 육아에 힘을 쏟기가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건강하게 돌려주셨다고 해도 육아를 하는 일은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지요. 족장시대의 마을 공동체의 육아라고 해도 종들의 도움을 받아 돌보지 않았을까요? 아무튼 이삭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이니까 흔히 볼 수 있는 건강한 부모 자녀 관계 형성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냥을 배우거나 전쟁놀이를 하기도 어려웠을 거고요. 그래서 소극적으로 자란 이삭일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사춘기 시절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를 하나님께 제사드린다고 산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결국 여호와 이레로 아브라함의 믿음은 입증되었지만 이삭의 충격은 생각해 보셨나요? 이삭도 마음의 병이 심각했을 거란 생각을 해봅니다. 이삭이 서른일곱 살에 어머니 사라가 죽고 아브라함은 이삭이 마흔이 되어서야 결혼을 시키고 본인도 또 후처를 얻어 여섯 명의 자녀를 더 낳게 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살아계신 동안에는 어떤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이삭을 보면 애잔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많은 재산을 물려주었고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야 하나님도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이삭은 자신의 마음의 상처로 인해 보상 심리로 강인한 에서를 더 사랑하고 편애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삭의 역할은 창세기에 많은 부분이 담겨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연결고리 정도의 역할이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아버지 아브라함이 죽은 후 그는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했습니다. 야곱에게만 너무 몰아서 축복을 하는 바람에 에서가 받을 복이 없게 돼서 형제간의 의가 상하긴 했지만 거처를 옮길 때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사를 드립니다. 이삭의 마음의 병은 아브라함이 죽은 후 칠십오 세 이후에 하나님께 제대로 제사를 드리며 치유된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인이 알아야 할 분명한 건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면 그 병이 어떤 상태인지 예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아픔을 예수님이 알고 계시고 함께 아파하시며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자주 잊기도 하고 체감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극심한 우울 상태이거나 불안, 무기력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운 상태라면 아래와 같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주변 사람이 그런 마음의 병이 있을 때에도 중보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위로하시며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마음의 병에 대한 치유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괄호 안에 나를 넣어서 기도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대로 자녀의 이름이나 남편, 부모, 친구, 이웃 등 기도가 필요한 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낭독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병에 대한 치유 기도문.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지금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고 있으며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들으시고 나의 마음의 병을 보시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원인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언제부터 있었는지 찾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랫동안 무거운 짐으로 눌리지 않기를 원하며 풀리지 않는 매듭으로 꽁꽁 싸매고 감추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빛이 되시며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심을 믿으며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살리신 성령을 나에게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육신의 욕구를 절제하고 몸의 행실을 깨끗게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의 정체성과 존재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새롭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세상의 풍속을 쫓지 않을 것입니다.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에게 속하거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욕구대로 따르는 본질상 죄된 자녀에서 해방되었음을 고백합니다. 또 내가 단지 죄사함을 받고 구원만 얻었을 뿐 하나님 아버지와 아무 관계도 없는 것처럼 매일매일 스스로 혼자서 열심히 살아가기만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로 예수님 안에 살기로 결정하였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자기 자신의 생각과 감정대로 결정하거나 움직이지 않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바랍니다. 내가 지혜를 구하고 용기 있게 결정하며 행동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심을 믿습니다. 매일 여호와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따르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임을 고백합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 성령님께서 나를 사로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앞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빠져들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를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감정이 이끄는 대로 말을 하거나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무시하거나 다른 중독으로 회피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빠져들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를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육신의 감정이 이끄는 대로 말을 하거나 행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무시하거나 다른 중독으로 회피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이며 의롭게 되었으며 모든 죄를 용서받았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 보내지기로 결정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사랑받기에 마땅한 한 인간으로 하나님이 세우셔서 승리하게 하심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선한 일의 몸으로 물질로 기도로 동참하며 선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한 가지씩 작은 것부터 이 땅에 나타내는 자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사로잡고 있는 모든 우울, 불안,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수치심, 거절감, 어려움과 죽음의 영아, 나의 영혼 육으로부터 영원히 떠나갈지어다. 내가 죄의 용서함을 받은 거룩한 자로 더 이상 너희 더러운 악에게 묶이지 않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확신하며 선포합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지켜 보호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모든 상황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미래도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해 주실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항상 기쁨과 승리와 확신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문은 손기철 장로님의 왕의 기도 책에 있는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내가 마음의 병으로 힘든 생활을 한다면 내 이름을 넣어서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족 중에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신앙생활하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항아리 기도하듯이 같은 마음으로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사랑이 회복되고 서로의 믿음이 생겨서 문제가 크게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확신으로 기다리며 기대하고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과 표현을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격려의 댓글은 일상의 기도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게 됩니다. 좋아하거나 사랑하는 것은 표현해야 알 수 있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표현인 클릭을 통해 저는 유튜브를 만들어 하나님께 바치면서도 현실에선 응원의 힘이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오늘의 기도로 한두 사람에게라도 마음의 치유가 일어나는 일상의 기도이기를 바라는 기도를 저절로 하게 됩니다. 기도에 함께 참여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간접적인 전도와 선교 활동에 노력해 주시고 주위에 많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가라앉아 있는 마음의 병을 사단과 짝하지 않도록 깨우는 찬양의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마음의 병에 대한 치유 기도를 나에게 적용시켜 낭독하며 일상의 기도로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이나 지인 중에 이 기도가 필요한 분의 이름을 넣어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기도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일상의 생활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